걷기 운동 이렇게 하세요. 운동 효과 높이는 방법. 걷기 운동 방법만 조금 바꿔주면 운동 효과를 두세 배 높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걷기 전 준비 운동. 걷기 중 골절이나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 운동 전 맨손 체조 등으로 체온을 적당히 올려주세요. 주로 사용하는 무릎과 발목, 어깨 관절 등을 스트레칭을 통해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중장년층은 준비 운동이 필수입니다. 두 번째, 걷기 자세. 올바른 걷기 자세는 가슴을 펴고 목과 몸통을 곧게 세우며 시선은 정면에 약간 위쪽을 향하고 턱은 살짝 당긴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. 앞발의 뒤꿈치가 지면에 먼저 닿고 차례로 발바닥과 발의 앞끝이 닿은 후 들리는 순서로 걸으며 보폭은 본인 키의 30-40%에 해당되는 거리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. 세 번째, 걷기 시간. 개인의 체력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질병이나 부상에 대한 재활치료 목적의 걷기 속도는 보폭을 좁게 해 분당 90보 내외, 산책 목적의 걷기 속도는 분당 100보 내외, 건강상의 효과를 얻기 위한 빠르게 걷기의 속도는 분당 120보 내외가 적당.